주권 국가의 대통령이 자국 침실에서 수갑을 차고 끌려 나왔습니다. 미군 특수부대가 남미 한복판을 침투해서 한 나라의 최고 권력자를 생포했거든요. 이게 2026년 1월에 실제로 벌어진 일입니다. 베네수엘라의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 그는 새벽 2시 침실에서 잠을 자다가 미군에게 체포됐고 몇 시간 만에 뉴욕 법정으로 압송됐습니다. 작전명은 Absolute Resolve, 확고한 결의였죠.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요? 한 나라의 대통령을 이렇게 쉽게 잡아낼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오늘은 이 충격적인 작전의 전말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작전은 하룻밤이었지만 준비는 수개월이었다는 거죠. 2026년 1월 3일 새벽 베네수엘라 수도 카라카스에 불기둥이 치솟았습니다. 미군 전투기들이 베네수엘라 방공망을 무력화시키는 동안 델타포스는 마두로의 안전가옥으로 침투했거든요. 그런데 이 모든 게 그냥 하룻밤에 계획된 게 아니었습니다. 미국은 무려 8개월 전부터 이 작전을 준비하고 있었던 겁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2025년 8월부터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CIA 요원들이 베네수엘라로 잠입했고 마두로의 일거수일투족을 추적했죠. 그가 어디에 사는지, 어떻게 이동하는지, 무엇을 먹는지, 심지어 어떤 애완동물을 키우는지까지 파악했습니다. 댄 케인 합참의장의 말을 들어보면 소름이 돋거든요. 마두로가 무엇을 입었는지, 어디로 여행 가는지 모두 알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게 단순한 감시가 아니었던 거죠. 이건 완벽한 표적 분석이었습니다. 여름 동안 미군은 베네수엘라 주변에 병력을 집결시켰습니다. 군함과 전투기, 그리고 1만 5천 명의 병력이 조용히 배치됐거든요. 폭격기들이 정기적으로 위협 비행을 실시했고 베네수엘라 정부는 이게 단순한 시위인지 실제 작전의 전조인지 판단하지 못했습니다. 바로 이게 미군의 전략이었던 겁니다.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만들면서 실제로는 모든 준비를 완료하는 거죠. 미군은 마두로의 안전가옥과 똑같은 모형을 만들었습니다. 델타포스는 이 모형에서 수없이 침투 훈련을 반복했거든요. 어느 문으로 들어가고 어느 복도를 지나고 어느 방에서 마두로를 제압할 것인지 완벽하게 시뮬레이션했습니다. 마코 루비오 국무장관과 피트 헤그세스 국방장관, 존 래틀리프 CIA 국장이 정기적으로 모여서 작전의 허점을 점검했죠. 이 정도 수준의 준비였던 겁니다. 12월 초가 되자 모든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하지만 작전은 바로 실행되지 않았거든요. 크리스마스와 새해 연휴 동안 몇 차례 시도가 있었지만 기상 악화로 연기됐고 미군은 가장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렸습니다.
민간인 피해를 최소화하고 기습 효과를 극대화하며 마두로가 다칠 가능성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시점을 찾았던 거죠. 결국 그 시점은 1월 2일 밤이었습니다. 미국 동부 시간 1월 2일 밤 10시 46분 트럼프 대통령이 작전 개시 명령을 내렸습니다. 플로리다 마러라고 클럽의 임시 보안통제 시설에서 트럼프는 참모진과 함께 실시간으로 작전을 지켜봤거든요. 서반구 20개 이상의 기지에서 150대가 넘는 항공기가 일제히 출격했습니다. F-22, F-35, F-18 전투기, EA-18 전자전기, E-2 조기 경보기, B-1 폭격기까지 총동원됐죠. 이건 단순한 특수작전이 아니었습니다. 이건 전면전 수준의 화력이었던 겁니다. 공군의 역할은 명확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방공 시스템을 완전히 무력화시키는 거였거든요. 헬리콥터가 안전하게 카라카스로 진입할 수 있는 통로를 만들어야 했습니다. 케인 합참의장은 완벽한 기습 효과를 거뒀다고 평가했죠. 베네수엘라 측은 미군이 들이닥칠 때까지 전혀 눈치채지 못했던 겁니다. 델타포스를 태운 헬리콥터들은 특별한 방식으로 접근했습니다. 베네수엘라 레이더망을 피하기 위해 해수면 30m 높이로 초저고도 비행을 했거든요. 2011년 오사마 빈라덴 암살작전 때와 똑같은 방식이었습니다. 제160 특수작전항공연대, 일명 나이트 스토커들이 조종하는 블랙호크와 치누크 헬리콥터들이 어둠 속을 뚫고 카라카스로 향했죠. 이들은 파키스탄 깊숙이 침투해서 빈 라덴을 제거했던 바로 그 부대였습니다. 베네수엘라 현지 시간 새벽 2시 1분 헬리콥터가 마두로의 안전가옥에 도착했습니다. 델타포스가 건물로 침투하자 총격전이 벌어졌거든요. 하지만 이건 예상된 상황이었고 미군은 신속하게 대응했습니다. 마두로와 부인 실리아 플로레스는 강화 철제문이 있는 안전실로 도망치려 했지만 실패했죠. 트럼프 대통령의 말을 들어보면 긴박했던 상황이 느껴집니다. 문까지는 갔지만 문을 닫을 수 없었다고 했거든요. 몇 초의 차이였던 겁니다. 침실에서 잠을 자던 마두로 부부는 완전 무장한 델타포스에게 끌려 나왔습니다. 나이키 로고가 그려진 회색 트레이닝복을 입은 마두로의 모습이 트럼프 대통령의 소셜미디어에 공개됐거든요. 눈과 귀가 가려지고 수갑이 채워진 한 나라의 대통령. 이 사진은 전 세계에 충격을 줬습니다. 주권 국가의 최고 권력자가 이렇게 무력하게 체포될 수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던 거죠. 작전 지역 주변에서는 기묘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전기가 갑자기 끊겼거든요. 마두로 관저 인근 주민 데니스 에스키벨은 새벽의 소란 때문에 잠에서 깼는데 주변이 완전히 암흑이었다고 증언했습니다. 경비병들은 사라지고 탄피만 흩어져 있었죠. 트럼프 대통령은 이게 미군의 특수기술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아마도 전자전 장비로 전력망을 차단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이런 능력이 실전에서 사용된 건 드문 사례였던 겁니다. 미군은 마두로 부부를 확보한 후 빠르게 빠져나왔습니다. 전투기와 무인기가 엄호하는 가운데 헬리콥터들이 작전 지역을 벗어났어요. 이 과정에서 베네수엘라 측과 교전이 있었고 미군 헬리콥터 한 대가 피격됐습니다. 하지만 헬기는 비행 가능한 상태를 유지했고 안전하게 복귀할 수 있었죠. 트럼프 대통령은 부상자는 있었지만 사망자는 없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새벽 3시 29분 작전이 공식적으로 종료됐습니다. 마두로 부부는 베네수엘라 영공을 벗어나 USS 이오지마함으로 이송됐거든요. 작전 개시부터 탈출까지 딱 3시간이 걸렸던 겁니다. 150대 이상의 항공기를 동원한 대규모 작전이 단 3시간 만에 완료된 거죠. 이건 현대 특수작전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 사건이었습니다. 마두로 부부는 곧바로 뉴욕으로 압송됐습니다. 뉴욕 남부지검이 이미 마약 테러 혐의로 기소장을 준비해둔 상태였거든요. 이르면 다음 주 재판대에 오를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이 타국 법정에서 재판을 받게 되는 전례 없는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이 작전의 성공 요인은 무엇이었을까요? 압도적인 화력도 중요했지만 가장 핵심은 정보력이었습니다. CIA가 8개월 동안 수집한 정보가 작전의 기반이 됐거든요. 마두로의 측근 중 한 명이 협조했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내부자의 도움 없이는 이렇게 정확한 정보를 얻기 어려웠을 거라는 분석이죠. 트럼프 행정부의 한 관리는 측근의 조력이 컸다고 인정했습니다. 수개월간의 준비 과정에서 트럼프 참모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갈렸습니다. 군 지도부는 작전의 복잡성을 우려했거든요. 하나의 실수만으로도 비참한 실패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고가 나왔고, 일부 측근들은 국제사회의 반발을 걱정했습니다. 한 나라의 정권을 전복시키는 일이니까요. 하지만 트럼프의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마두로를 심판대에 올려야 한다는 거였죠. 이 작전이 국제사회에 던진 메시지는 강렬합니다. 미국은 필요하다면 주권 국가의 대통령도 체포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거든요. 신고립주의를 표방했던 트럼프 행정부가 오히려 가장 공격적인 군사작전을 감행한 겁니다. 전 세계는 이 작전의 의미를 되새기고 있습니다. 미국의 군사력이 어디까지 닿을 수 있는지, 그리고 미국이 원한다면 어떤 일도 가능하다는 걸 증명한 사건이었으니까요. 작전 Absolute Resolve, 확고한 결의라는 이름은 트럼프 행정부의 의지를 그대로 보여줍니다. 8개월간의 치밀한 준비, 150대 이상의 항공 전력 동원, 그리고 3시간 만에 완벽한 실행. 이 모든 게 현대 특수작전의 교과서가 될 만한 사례였던 거죠. 마두로는 지금 뉴욕의 구금시설에서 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에서 범죄 용의자로 그의 운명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